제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했는데 우리 이제 우리 회장님하고 이제 시청 그 마라톤 예, 금, 금순영 감독님하고 해가지고 한 말씀 이제 하시겠다고 하니까 잠깐 이제 한 말씀 듣고 예, 예, 예.
감독님, 금감독님, 아까 뭐 아까 말 적게 했어요.
그래, 예, 그리고 예, 예.
아, 나 진짜.
일단은 지방 방송 좀 꺼주시고 주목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리 회장님이 말. 예, 예.
죄송합니다. 어, 저희들이 이번에 그 저 칠월 십구일 날
회장님.
제가 한 잔 드릴게요.
저희들 그 육상 구미시 육상연맹 이사진들 저희들 정기총회가 있습니다.
알아서 제가. 내가 말아서.
아, 저 정신 감독님, 자 여러분, 주목 좀 해주세요.
네. 그 정기총회에 앞으로 구미시 생활체육회 단체 전체 완전히 해가지고 팔월 이제 날짜를 저희들이 이사진에서 회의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무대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구미시청 그 보조 경기장에서 하든지 지상 운동장에서 하든지 해가지고 하여튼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씩 멋지게 하여튼 각 생활체육회 연맹하고 애들 초등, 중등, 고등 다 넣어가지고 어른들하고 애들하고 같이 뛸 수 있도록 꼭 내가 이 팔월 달에 시행하겠습니다. 시행하고 지금 이제 구미시 이제 저희들 그 생활체육회 그 상임 부의장님 제가 한 달 전부터 통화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같이 클럽에 일어나는 큰 행사를 앞으로 일 년에 이 회 정도 할 계획입니다. 백 퍼센트 할 계획이고 그 예산도 저희들 내가 분명히 만약에 그걸 안 주면은 저 회장 탈퇴한다 그랬습니다.
뭐 바로 막 비디오로 저.
저, 저는 아무 이유가 없어요. 하여튼 여기 뭐 울트라 연맹이나 구미 마라톤이나 구미 사랑 마라톤이나 모든 분들이 발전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저희들 그 권 감독님이 권 감독님 얘기한다고 무슨 노래 합니까? 직접 리드하셔가지고 저는, 저는 아무 필요 없어요. 저는 뭐 음료수 이런 거나 지원할게요.
종단
권 감독님 직접 리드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그 우리 전무이사나 그 최석철 코치나 해가지고 멋지게 초등학생들 뛰는 모습도 우리 어른들이 한번 지켜보시고 참 보면은 아지러워요. 아지러운 것도 많고 그래 저희들 전문인들이 이제 애들 이쁜 애들도 뛰는 거 모습 한번 보고 같이 이래가지고 팔월 달부터 꼭 시행하겠습니다.
아, 오늘 남진보다 더 멋진 말 하네.
이 차, 일 차,
얘기를 해야 되지.
칠 차가 있다.
아, 맞아.